음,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
박수해야지.
박수. 이거는 내가. 앉아 저기. 응.
이번엔 무슨 노래 할 거야?
뭐, 뭐 할까?
유치원에서 배운 노래 해봐.
뭐 할까?
유치원에서 배운 노래.
뭐 할까? 뭐 할까? 뭐 할까? 뭐 할까?
오랜만에 그거 해봐.
뭐?
예쁜 아기곰.
동그란 눈에 까만 작은 코, 하얀 털옷을 입은 예쁜 아기고 언제나 서로 <laughs> 기억이 안 나.
<laughs> 기억이 안 나?
기억이 안 나.
벌써 기억이 안 나? 그러면 유치원에서 배운 거에. 간다 간다.
안 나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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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어저께 했었잖아.
그러면 손동자 안 배웠어.
손동작 이렇게 이렇게 했었잖아.
아, 생각이 안 나. 생각이 안 나. 빙글빙글 돌아가는 달팽이 미끄러 너무나 재미있어서 아빠 친구 내려간다 쳐다보고서 빙글빙글빙글빙글 내려가요.
안 끝났는데? 아직 안 끝났잖아.
뭐?
달팽이 유치원 그게 끝이야?
안유주.